슬롯 필수 상식 3가지. 지난번 영상에서는 9월 4일 부로 변경된 프라그마틱 정품 인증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드렸고, 이번 영상에서는 슬롯 필수 상식 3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변경된 프라그마틱 정품 인증 방법을 다시 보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에서 슬롯 가품 찾는 법을 검색해서 영상 시청하시면 됩니다. 슬롯 하면서 꼭 알아야 하는 필수 상식. 첫 번째, 환수율이 무엇일까? 슬롯 하면서 환수율이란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환수율은 영어로 RTP라고 하는데 슬롯 베팅 시 플레이어에게 돌아갈 확률을 뜻하고 프라그마틱 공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게임마다 환수율이 몇 프로인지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눌러보시면 평균치가 무려 95%에서 96% 수준으로 매우 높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유추해볼 수 있는 사실, 이상하게 안 터진다? 가품일 가능성이 높겠죠? 두 번째, 슬롯은 4대가 있다? 슬롯 이용하는 분들 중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슬롯을 돌리면서 4대를 운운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여기서 4대란 자신과 잘 맞고 안 맞는 것을 구분하는 미신을 뜻합니다. 자신과 잘 맞는 곳이 진짜 있다면 신기하기도 하고 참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위에서 언급한 내용처럼 슬롯은 환수율이 정확하게 나와 있는 확률 게임이고 4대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정품 가품인지만 확인하면 다 똑같은 확률인데 초반에 바로 터지면 정품 사이트이고 4대가 맞고, 초반에 바로 안 터지면 가품 사이트이고 4대가 안 맞다고 근거 없는 미신을 가지고 계신 분들 크게 손해봅니다. 슬롯은 한번 터질 때 크게 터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 돌려서는 절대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일주일간 마이너스였는데 하루 만에 10배, 100배 복구도 가능한 게 슬롯이고 그게 슬롯의 묘미입니다. 세 번째, 남이 터지면 나는 안 터진다? 슬롯 방송을 시청하면서 특정 게임에서 많이 터질 경우 이 게임은 오늘 많이 터졌으니 피해야 한다. 이 사이트는 오늘 많이 터졌으니 안 터질 거다. 이런 얘기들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프라그마틱 슬롯의 환수율은 전세계 통합 환수율입니다. 국내에만 수천 개의 사이트가 있고 전 세계에는 수만 개의 사이트가 있는데 특정 사이트 한 곳에서 오늘 연달아 몇 번의 잭팟이 터지던 자신이 하고 있는 슬롯 게임에는 아무 영향도 없으니 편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이상 슬롯하면서 꼭 알아야 하는 필수 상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